우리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은혜를 발견하다. 아멘. 은혜를 발견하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 27, 한 28, 우리 작은 청년 정도 된 시기에 제 인생 가운데서 특별한 그 입술의 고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신앙생활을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시작했지만 그전에는 그런 고백들을 많이 했던 경험이 없는 것 같은데 27살, 8살 이제 세상 어떤 많은 경험들 속에서 또 실패도 좌절도 경험하면서 제가 제 입술에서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요. 이런 고백을 그때 처음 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때에 여러분들은 이런 고백 해보셨는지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말을 건넸을 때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본 경험이 있는지요? 저는 26살 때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요 라고 이렇게 입술로 고백했습니다. 그 고백은 그냥 한 고백이 아니라 제 신앙의 어떤 진일보가 있었기 때문에 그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 신앙생활을 돌이켜보면 환경 따라 사람 따라 보여지는 것 따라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경험했던 모든 것들을 통해서 그 속에서 내가 신앙 안에서 반응하고 또 생활했던 것 같은데요. 그러나 그 보이는 것 너머에 하나님의 숨겨진 뜻이 있겠구나라는 것을 그때 처음 깨닫게 되면서 제 안에 입술의 고백이 이렇게 나오게 되더라고요. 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 같아요. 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45장 우리 4절에서 5절 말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45장 4절에서 5절, 구약 71쪽이 되겠습니다. 구약 71쪽 요셉의 고백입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4절 5절 창세기 45장 4절에서 5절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71쪽이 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우리 또 이어가지고 구약 81쪽, 구약 81쪽 창세기 50장 19절에서 20절, 창세기 50장 19절에서 20절 우리 같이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나이다. 아멘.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제가 28살 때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예요 라고 했던 고백, 또 오늘 창세기 45장 또 50장에 했던 요셉의 고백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언제 고백되었는지요? 여러분, 성령님을 만나면 우리의 인생이 바뀌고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바뀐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성령 안에 살면 고린도후서 4장 18절, 고린도후서 4장 18절 우리 한번 말씀 찾아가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4장 18절의 말씀이 더욱 깊이 이해되고 마음에 새겨지게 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신약 260쪽 고린도후서 4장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제 삶의 28살 때 또 요셉이 했던 이 고백은 그냥 되어진 고백이 아니라 눈에 보여지는 것에 집중하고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세계를 깨닫게 되면서 비로소 할 수 있는 고백이 바로 이와 같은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 성령 안에 살면서 고린도후서 4장 18절의 말씀이 더욱 마음에 깊이 새겨지게 되었어요. 보이는 세계에만 반응하며 살았던, 또 신앙생활했던 제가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영적 세계에 눈을 뜨면서 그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다 하나님의 뜻이 있겠죠. 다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예요. 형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형들이 저를 이곳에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를 이곳에 보내서 많은 백성들을 구원하게 하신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였어요 라고 요셉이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는 것은 지식의 축적입니다. 많이 알면 알수록 지식이 축적되겠죠. 그러나 깨닫는 것은 지혜를 축적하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는 삶과 깨닫는 삶은 판이하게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질적인 차이가 있어요.
아는 자와 깨닫는 자. 깨닫는 자가 결국 그 삶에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축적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우리의 이성을 작동하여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종교학자들의 차원으로 접근하면 종교학자들은 다양한 종교를 연구하기 때문에 그들도 그들의 이성을 작동하여서 기독교가 무엇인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 지식적으로 이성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한다는 것은 결국 인간의 이성의 차원이 아닌 전적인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결국 제가 지금 제 삶을 돌이켜 보니까 제가 26살 때 또 요셉의 고백처럼 그때 성령께서 제 안에 강력하게 임하여 주셔서 깨닫게 된 거예요. 그 전까지는 지식을 축적하는 신앙에 만족했다면 28살 때 성령을 경험하고 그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함으로 깨닫는 은혜를 계속 부어주시면서 지혜가 축적되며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깨달아 알아가게 돼요. 그러니까 은혜를 깨달으니까 제 입술의 고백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불평불만하고 툴툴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그 영적 세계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다 있을 거예요. 지금은 어렵고 지금은 고난이지만 지금은 고통 속에 있지만 이 또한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을 거라 저는 믿어요 라고 제가 그렇게 고백하더라고요. 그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제 안에 역사하시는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은 다시 말씀드린 성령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세상을 강력하게 쪼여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신학적으로 성령의 조명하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안목이 열린다, 영안이 뜨인다, 믿음의 안목이 생긴다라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 강력하게 조명해 주심으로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보이지 않는 그 영적 세계까지, 그 깊은 중심까지 들어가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나를 들여다보게 하고 타인을 들여다보게 하고 세상을 들여다보면서 망하고 고통과 눈물과 좌절뿐인 그 세상 너머에도 하나님의 그 숨겨진 그 계획과 섭리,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 하나님의 선한 뜻이 그 속 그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는다는 것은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이죠. 결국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육신의 눈으로 세상을 읽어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조명하신 가운데서도, 조명하신 가운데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안에 성령이 임하면 그 고린도 전서 2장 10절의 말씀처럼, 2장 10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내 이성의 차원에서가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서 강력하게 성령으로 쪼여 주시니까 현실의 삶이 곤고하고 힘들지만 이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아가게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 고린도전서 3장 한번 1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0절이요. 시작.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느니라. 이것은 성령의 조명하신, 비추신 가운데 가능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속에서 결국 우리가 정말 벅찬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내 현재 처한 모든 상황 가운데 강력하게 성령의 빛을 조명해 주시고 쪼여 주시니까 이 또한 이것이 망할 길이 아니라 위기가 아니라 도리어 기회요, 전화위복, 역전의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 그곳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숨겨져 있구나. 아, 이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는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나온다는 것이죠. 결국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은 사람들은 오늘 창세기 45장 50장의 요셉의 고백처럼 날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깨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28살 때 하나님이 날 향한 계획과 섭리가 있구나. 우리 가정이 만만치 않고 내 인생이 만만치 않고 내가 현재 처한 상황이 만만치 않아도 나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빚으시고 만드신 것은 분명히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28살 때 깨달았다는 거예요. 창세기 45장 50장에 요셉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그 형들을 복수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끌어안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그들에게 고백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결국 보이는 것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영원한 그 세계에 주목했다는 것이죠. 아, 이 역경 속에서도, 이 고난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구나. 그것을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벅찬 감격이, 벅찬 은혜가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아, 이 모든 것들이 다 합력하여 하나님을 사랑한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구나. 그런 고백들, 그 말씀이 정말 진리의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고린도 말씀처럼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이 시간 나에게 이것을 요구하시는구나. 아, 믿음을 요구하시는구나. 아, 이 시간, 이 어려운 때를 거쳐가게 하고 광야 때를 거쳐가게 하시는 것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신 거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발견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나의 믿음이 진짜 정금과 같은 믿음인지를 보기를 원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한 영혼을 구원하기를 주님 원하신다. 그런 선한 하나님의 뜻을 성령의 조명하신 가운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여러분, 철저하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길 바랍니다. 이제는 얄팍한 인간의 이성과 경험, 판단에 의지한 종교 나부랭이가 되지 않기를 강력하게 주님 여러분들한테 권면합니다. 여러분, 종교인이 되지 마세요. 교회는 종교인을 양성하는 공장이 아닙니다. 신앙인, 참된 그리스도인의 제자를 세워가는 것이 교회의 본질적 사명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바로 서고 성도가 바로 서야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성령 안에 붙잡히지 않으면, 성령 안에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가 단순히 그냥 종교 행위의 열심으로 자아도취에 빠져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이제는 성령 안에 거듭나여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영적 세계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곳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발견하고 그 뜻 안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령의 비추심, 조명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령을 의지하지 않으면, 성령의 조명하심 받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보다 왕노릇하기 딱 알맞습니다. 왜요? 내가 아는 것이 많거든요. 내가 경험한 것이 많거든요. 그것이 내 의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을 일삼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이 판단자 되시는데 내가 하나님의 위치인 그 자리에 내가 침범하여 내가 판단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어떤 말을 내뱉거나 어떤 선택을 하거나 누구를 도와주는 이 모든 것들도 내 성정과 내 캐릭터와 내 경험과 내 이성에 의지하지 말고 이것조차도 그분의 도우심과 그분의 비추심 가운데 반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결국 내가 하는 모든 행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모든 행위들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그 은혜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 안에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아야 비로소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 분별력을 상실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똥인지 이게 된장인지 이게 악인지 선인지도 모르고 그냥 정말 일탈의 길을 계속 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이라고 교회 다닌다고 분별력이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 안에 거할 때, 성령님을 의지할 때, 성령님 오늘도 나의 삶을 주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그분께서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그 분별력을 가지고 말하고 선택하고 행동할 수 있게 되고 결국 교회와 영혼들에게 덕을 끼치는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지혜의 영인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할 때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게 돼요. 특별히 저는 분별력이 정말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주님의 제자들에게 요구되는 정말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분별력, 그 은혜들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의 기본 패턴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기본적인 루틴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말씀 보고 무엇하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 보고 기도 그냥 하지 말라는 거예요. 습관을 쫓아 형식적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단순히 그냥 종교인들이 하는 그런 행위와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는 것과 전혀 차이가 없어요. 그들은 말씀을, 기도를 하였지만 성령에 의지하여 말씀 보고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지식만 축적되는 거예요. 결국 그것은 자기 의를 내세웠고 결국 그들은 예수님의 그 공생애 사역을 껌껌이 방해하는, 성령을 훼방하는 그런 아주 정말 주님 앞에 책망받는 모습을 하였습니다. 단순히 그들은 지식을 축적하였을 뿐이지 지혜를 겸비하지 못했고 다른 영혼을 살릴 수가 없었으며 자신의 영혼도 찌울 수 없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화요일 날 우리 최낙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 안에 있지 않은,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말씀을 읽어내고 그 말씀 따라 순종하지 않으면 그것은 내 영혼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다른 사람들을 난도질하는 그런 무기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엄히 경고하며 그렇게 말씀을 전했는데요. 철저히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말씀 묵상을 하길 원합니다. 많은 말씀 묵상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본질적으로 한 절을 읽더라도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주님, 제가 이 문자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숨은 뜻, 특별히 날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우리 가정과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숨은 뜻을 발견할 수 있도록 성령님 빛을 쪼여주시고 조명하여 주셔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설교를 그냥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목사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설교 그 목회자들이 설교를 그냥 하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성령님 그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 문자에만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문자 너머에 하나님의 깊은 그 은혜의 샘물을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쪼여 주시옵소서, 쪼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날마다 새롭고 또 새로운 거예요. 저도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예전에 들었던 말씀, 그냥 형식적으로 흘려들었던 말씀도 성령 안에 붙잡혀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또 저에게 새롭게 말씀으로 임하셔서 아, 이런 하나님의 뜻이 있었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것을 원하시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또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조명하신 가운데서 기도 생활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 않고 감정에 이끌려서 어떤 열심에 이끌려서 기도하다 보면 그것은 정말 위험하고 자신이 자칫하면 자신이 교만해질 수 있고 교회 공동체 안에 무질서를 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든 말씀 보든 내가 주체가 아니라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깨닫게 하시는 대로, 조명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찾으시는 한 사람은 무엇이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는 거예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신앙인이에요. 근데 그 앞에 예배, 영과 진리가 아닌 자신의 힘과 의지로 예배하는 것은 종교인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타 종교 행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분은 영과 진리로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비춰주시옵소서 간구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붙잡는 자들이 참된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을 오늘 주님께서 찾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수많은 예배를 드렸잖아요. 뭐 모태신앙 또는 아니면 장성한 그 나이에 성인의 때에 예배를 드려. 우리는 한두 번 예배 드린 것이 아니에요. 수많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왜 우리의 삶이 바뀌질 않죠? 왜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죠? 그것은 우리가 거짓된 예배를 드렸다라고 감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 삶이 왜 안 바뀌었죠? 여러분의 삶이 왜 안 바뀌었죠? 왜 세상이 바뀌지 않죠? 그것은 우리가 정말 영과 진리로 예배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형식에 맞춰서 한번 하나님의 말씀 듣고 단순한 심리적 위로를 그것에 안주하면서 그냥 일주일 뭔가 그런 어떤 박카스 한 병을 먹고서 그 어떤 그 잠깐의 그 효과를 발휘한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삶이 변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정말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예배하길 원해. 그래야 우리의 존재, 우리의 삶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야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심비에 깊이 새겨서 통회하고 또 자복하면서 주님, 내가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주님 뜻 안에 순종하고 복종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은혜와 그 결단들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약 265쪽 한번 읽어볼까요? 신약 265쪽 고린도전서 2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6절 말씀입니다. 신약 265쪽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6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정말 참되게 예배한 자는요, 예배가 끝나면 내 마음이 아닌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을 채우고 간다는 것이죠. 그러면 일주일의 삶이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내 기분대로, 내 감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가득 채워진 누구의 마음으로요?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것이 삶의 변화이며 그것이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영적인 토대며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부디 바라고 원하기는 오늘 금요오직기도라는 귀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거저왔다 거저가는 심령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 안에 붙잡힘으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우쳐 주시고 비춰주시고 부어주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받고 가정으로 가시고요, 일터로 가시고 삶의 현장으로 갈 때 그곳에 빛이 임하고 그곳에 여러분의 선한 영향력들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님 의지하십시오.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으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남녀 간에, 특별히 부부 간에, 또 자녀 간에, 또 가족 간에, 또 인간관계 속에서 수년을 지내도 저 사람의 마음을 모르겠다라고 표현할 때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친밀한 관계가 아직 형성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면 자연스럽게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아요? 아, 주님은 이렇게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아, 주님은 한 번 더 내가 참고 인내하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고 관용을 베푸고 덮어주고 품어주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런 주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잖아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그 마음을 그 주님의 마음을 품은 자가 주님의 제자 아니겠습니까? 그 주님의 마음대로 순종하는 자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그 심령 안에 성령께서 깨우쳐 주신 그 주님의 마음이 여러분 삶에 꽉 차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 주님의 마음을 받고 살아갑시다. 주님의 마음을 받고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해요. 주님의 마음을 받고 사역하기를 원해요. 특별히 내년 사역을 위해서 교회에서 사역을 함께 하자고 이렇게 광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냥 하지 마시고 기도하시면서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과 감동을 따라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해요. 누구의 눈치 때문에, 누구의 떠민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하는 것 하나님 전혀 기뻐하지 않습니다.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감동을 따라 그 마음이 이끄시는 대로, 그 마음이 떠미는 대로 주님 제가 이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제가 이 사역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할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요 사람한테도 은혜가 끼쳐진다는 거예요. 그래야 한 영혼을 살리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더욱 성령님을 의지하며 성령님이 비춰주시는 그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를 발견하는 기쁨 속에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